판서를 안 하기 위해서 카톡을 미리.
음, 음,
일단 각질 관리가 우선이에요. 왜냐면은 일단은 겨울이 겨울에 이제 낮은 온도와 건조한 기운이었는데 봄이 되면서 날씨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아직 아침이나 밤에는 영하까지도 떨어지는데 낮 기온은 막 십 도, 막 십삼 도 이렇게 봄 날씨가 되죠.
음,
그래서 이런 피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뭐 걔가 생각을 하진 않지만 이제 아침이나 밤에 추우니까 비교적 건조하죠. 그러면서 근데 또 건조한 상태에서 낮이 되면 온도가 올라가니까 피지가 많이 나와요.
음,
그러면은 그 피지 분비 노폐물과 함께 각질이 건조해지면서 섞이면서 이제 그러니까 각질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겨울에는 각질이 있었어도 그게 막 잘 그게 뭐야 불필요한 요소는 아니었는데 피지 분비 노폐물과 섞이면서 이제 불필요한 요소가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각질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각질을 잘 컨트롤 해줘야지 우리 피부가 뱉어내는 노폐물이라든가 피부 호흡도 원활해질 수 있어서 각질 관리가 우선 중요하다. 그러면은 각질 관리를 할 수 있는, 어, 화장품 뭐가 있죠?
보라색.
우리 거는 보라색 음, 팩 있죠.
보라색.
보라색.
마스키.
일반적인 케이스로 한번 여쭤볼게요. 일반적인 화장품 케이스.
음,
퓨링케어도 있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아티스트리에 국한하시지 마시고 저기
음. 각질 제거?
알갱이
수분크림, 스크럽, 스크럽, 스크럽을 많이 쓰죠.
스크럽으로 이렇게.
스크럽이랑 내지는 뭐 이니스프리 이런 샵 가면은 각질 관리하는 이제 뭐 때처럼 이렇게 벗겨내는 거 그런 거
음, 음,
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하랑 바하라는 게 있는데, 근데 아미 제품은 사실 이게 정확히 성분 표시를 못 봐서 나중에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하라는 거는 수용성이에요.
음,
그래서 모든 피부, 지용, 지성 피부든 뭐 건성 피부든 무슨 피부든 다 쓸 수 있는 거고, 주요 성분 아하 성분에는 이제 glycolic acid랑 lactic acid라는 성분이 있으면은 이거는 아하구나.
음,
근데 바하는 이제 지용성 피부, 특히 여드름성 피부에 좋은 건데, 어 이제 살리실산 성분이 들어있으면 바하래. 그래서 여드름 컨트롤이라든가 기름 컨트롤이 필요하다. 그러면 바하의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우리 스크럽도 너무 자주 하면 피부에 자극이 되고 또 뭐가 되죠?
피지 의 먹이? 음, 음, 음,
음, 그 자극이 많이 돼요. 중요한 거는.
음.
그리고 많이 쓰면 우리가 약을 많이 먹으면은 약에 면역이 생기듯이 피부도 각질 제거를 자주 해주면은 그거에 또 적응을 하게 돼서 각질 제거를 해줘도 효과가 없다.
음,
그러니까 피부과 의사가 권장하기로는 이, 삼 일 간격으로 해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게 일단은 각질 관리, 봄철 해야 될 게 각질 관리 방법이다. 우리 제품으로는 어, 나중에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그다음 선크림을 자주 발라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여름철 아니면은 그렇게 자외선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잘 안 느끼죠. 그런데 사실 봄의 햇빛이 낮 되면 이제 여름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준의 유, 그 자외선 노출이 된대요. 그만큼 강하다는 건데 생각하는 것보다. 유브이는 총 세 가지로 나눠져요. 여기 써있죠. 유브이씨형과 유브이비형과 유브이에이형이 있는데, 유브이씨형 같은 경우는 오존층에서 일단 다 걸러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유브이비와 유브이에이거든요. 유브이비는 우리가 여름에 해수욕장 가면은 피부가 이제 화상을 입거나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유브이비. 그런 걸 차단하기 위해서 그 선크림 발라줘야 되는데, 예. 근데 그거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유브이에이, 우리가 가장 간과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유해성은 가장 낮은데 이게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하거든요. 자외선이 이제 피부 표면에서 이제 블록되는 게 아니고 피부 진피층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피부 노화를 직접적으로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외관상 봤을 때는 우리가 뭐, 아, 피부가 뭐 갈색으로 타, 탔을 때 화상 정도가 아니고 어, 좀 요즘 좀 탔네? 이 정도 느낌 하는 유브이에이 영향이다. 근데 그게 피부가 겉으로 그을린 것도 있지만 노화가 가속화되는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봄철에 가장 유의를 해야 될 거는 노화가 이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역시 선크림도 함께 발라줘야 된다. 유브이에이를 잘 막아야 되죠. 음. 아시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유브이에이를 차단하기 위해 선크림 발랐어도 이제 선크림이 어, 뭐 백 퍼센트 자외선을 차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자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하게 되면 이제 산화가 돼요. 산화는 우리 공부를 많이 하셔서 알겠지만 그 뭔가 이게 우리 몸이 이제 산화 환원 반응 내지는 그 피부에서도 그런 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를 많이 먹는데, 그런 우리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얼굴에도 비타민 C 성분을 자주 발라줄 필요가 있다. 네. 그러니까 봄이라 그래서 자외선 무시하면 안 되고 그 자외선 영향 때문에라도 항산화에 신경 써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자외선뿐만이 아니고 다음에 이제 클렌징 부분에 나오는데 미세먼지라든지 이제 황사 이런 게 높아지면서 우리 피부에 닿는 오염 물질은 더 많아진다 보면은. 그래서 클렌징도 같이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어떻게 작용을 하죠? 아시, 아시나요? 정혜 리더님?
네.
미세먼지가요? 폐에 영향을 끼치지 않나요?
네. 폐에 영향도 끼치고.
폐, 폐로 들어가서 일단 혈, 혈액에 또 녹아 들어가고, 혈액에 녹아 들어가면은 혈액의 산성도가 높아질 수도 있고,
아, 피부로 쏙 들어가.
음, 그럴 수도 있죠.
모공으로.
근데
그, 그래서 그 미세먼지 많을 때는 피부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응, 뽀로지도 올라.
음,
일단 호흡을 통해서도 흡수가 되지만, 어, 그게 흡수가 되면 또 뇌까지도 들어가요.
음,
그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피부 입장으로는 모공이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그쪽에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가 어, 들어가게 되면 모공이 어떤 역할을 하나요?
음. 모공이
어,
모공 숨을 쉬는 음,
모공, 모공이 숨을 쉬죠.
음.
그 모공을 통해서 노폐물을 배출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피부 외부와 내부 간에 이런 교환을 하는 건데, 어, 거기를 막게 되는 거죠.
배출하고, 음,
근데 피부에서 모공을 통해서 나쁜 물질 빼야 되는데 그게 미세먼지에 막고 있으면은 어, 나쁜 걸 못 빼니까 거기 고여 있는 거죠.
음,
그럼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럼 이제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거죠.
음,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도 이제 우리가 다시 화장을 지우는 클렌징뿐만 아니고 모공 깊숙이까지 청소해 줄 수 있는 어, 딥 클렌징이 함께 필요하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딥 클렌징 한다고 너무 뽀독뽀독 씻어내고 이러면 피부가 다 상하기 때문에 어, 피부 장벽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저자극 클렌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내용에 맞춰서 저희 제품을 한번 같이 볼 건데, 일단 먼저 각질 관리 제품 뭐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각질 관리 제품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와우.
각질 관리 제품. 이게 각질 관리.
<laughs>
어 맞아요. 각질 관리. 이거 파란색, 보라색.
보라색.
요것도 brightening인데 여기도 이제 알갱이들이 들어있어서 각질을 같이 제거해줘요.
음,
우리 아메이 아티스트리의 대표적인 각질 관리 제품은 요거다.
음.
이게 근데 사실 이 아한지 바한지 그 성분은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이게 대표적인 각질이다.
각질 제거는 일주일에 한, 한두 번이 좋, 좋죠?
이, 삼 일에 한 번.
이, 삼 일에 한 번.
이, 삼 일에 한 번 있나요? 네.
음. 그러니까 일주일에, 일주일 따지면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되겠네.
네. 이, 삼 일에 한 번.
음.
또 딴 거. 음, 선크림은 우리가 되게 종류가 많아요. 요거 바디블록 선크림도 있고. 음, 아까 선크림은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왜 한다 그랬죠?
블락.
응?
자외선 블락.
유브이가 어떤 역할을 하죠?
피부 노화.
피부 노화, 그쵸? 그러니까 꼭 여름이라 그래서 여름이라 여름처럼 자외선이 세지 않더라도 그 피부 깊숙이 침투하는 자외선 영향 때문에 노화가 빨리 발생한다. 이것도 써야 된다는 거고. 선크림 아까 요거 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파이토 선크림, 요게 식물 그 phyto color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영양도 주면서 선블록 역할도 해줄 수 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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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이제 스틱형으로 이제 바르는 게 아니고, 어.
잠깐만. 흔들어야 돼, 이거는. 속에 보석 같은 게 들어있어.
어.
음.
그거 흔들어가지고.
이거는 왜 좋나요? 몰라요.
왜 좋냐?
어.
얘는 약간 번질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음.
그런데 번질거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이따가 손등에 발라봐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음. 음.
그러면 느낌이 있어요. 비싼 이유가 있어. 이게 비싸거든. 거의 가격이 두 배일걸.
음, 맞아요.
근데 굉장히 오래 써요.
음,
어, 이것도 오래 쓰지만. 그래서 이따가 손등에다 한번 발라봐. 지금이라도 발라보는 것도 괜찮죠?
음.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하고 해보세요.
좀 해보시죠.
응, 응, 응. 흔들어가지고. 어. 얘는 팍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응. 걔는, 걔도 팍 나올 수도 있어. 응. 응, 응,
요거는 주로 그 body에 바르는 거예요?
저거 좀.
음.
응,
body라 느낌이 좀 다르다.
응. 아니, 조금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보셔.
그 다음에 딴 거.
응, 응.
여기 팩트.
뭐, 뭐. 여기, 이거? 이거? 응, 응,
네, 이거는 이거는
설마.
응, 응.
많이 써봤어요.
어,
이것도 한번 발라보셔. 느낌이 어떤가? 본인도 한번 손등에 한번 발라봐. 저거 바르고 두 개를 옆에서 한번 발라보세요. 두 개 다 좋아. 두 개 다 좋은데 예민한 사람 있잖아요. 피지가 바질바질바질해갖고 예민한 사람 이게 좋대.
냄새도 좀.
왜냐면 이상경 리더님이 그거 방판하거든요.
음.
거기 그게 뭐죠? 태평양 방판하는 분인데 이 선크림 때문에 들어왔어요.
음.
음.
전 세계 선크림 다 써봤대. 응.
이거만큼 좋은 게 없대요?
네. 호주가 굉장히 그렇고 그래서 전 세계 선크림 다 발라봤는데 아까 그 어디 갔어?
음,
파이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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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 반한 거야. 근데 여름이 돌아오고 그러니까 번질거리고 그 햇볕 알레르기가 있더라고요.
음,
그런데 번질거리고 이것도 좋긴 좋은데 번질거려서 이걸 쓰니까 착 앵긴대.
음.
걔 표현에 의하면, 그 리더님 표현에 의하면.
음.
음.
다른 걸 쓰면 진짜 얼굴이 뭐 일어나고 얼굴이 빨개진대요. 근데 암웨이는 선크림이 진짜 그래서 제품 주문 들어오면 암웨이 걸로 다 보내준대.
피부가 예민하구나. 음, 음,
소개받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부터 출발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암웨이 제품 다 쓰지만 그런 식으로 선크림은. 나도 몰랐어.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예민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게 밀착력이 있고 오래가고 그래서 이따가 리더님 같은 경우 얼굴에 반쪽만 발라봐봐.
음, 느낌이 어떤지. 예, 남자들은 금방 알 것 같아.
음.
손등 발라보니까 어때요?
이렇네요.
괜찮아요.
좀 더, 더
아니, 두 개 다 비교해. 두 개 다 좋은데
음, 두 개 다.
하얀 것 같은데.
더 하얀 것 같아.
아이디, 아이디얼이랑
아이디어를 조금 더 하얀 것 같아요.
네, 아이디어네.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번 보세요.
음,
스며드는 건 스며들거든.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가 더 좋아.
향이 너무 좋네.
아, 이게 두 배거든, 두 배.
가격.
음.
<laughs>
비례야.
음, 향이 너무 좋아.
이거는 바디에밖에 못 쓰는 거야.
아니, 써도 돼요. 이게 차이가 지금 까먹었는데 이거는 거의 여름 위주로 잘 그 안 흘러내린다 그래야 되나?
애기들 써도 되고 다 써도 돼요.
아,
아닌가?
이거는 좀 얼굴에다 바르면 좀 약간 백,
몰라요?
어.
그 뭐지?
백탁 현상.
백탁 현상이 있, 있어요, 이게?
백탁이 약간 있어.
그래?
음,
별로 없던데?
근데 이거 좀 쓴 지 오래돼서
약간 조금 있긴
없는데?
버려야 돼.
한데 별로 없던데?
백탁,
아니, 이거 그러니까 다른 제품보단 좋은데, 다른 제품보단 좋은데, 우리 다른 거 요 파이토나 이거보다는 좀 약간,
백탁 없어요, 이 정도면. 응, 응, 응.
음.
좀 약간 뻑뻑하고.
그러니까 그거, 쓰- 그거 몸 쓰고 이거 쓰고. 나는 여행 다니면서 손에다 쓰고 막 하는데 이거. 이거 작아서 갖고 다니기가 좋아.
그리고 선크림은 참고로 뜯고 이제 육 개월 동안 버려야 됩니다.
안 했어야 돼요? 음.
이거는 괜- 조금 괜찮대요. 오래 써도.
음.
얘는. 응.
그래서 전 얘는 버려야 되는데 안 버리고.
그렇게. 응, 걔는 좀 하고. 응.
그리고 이제 추가로 팩트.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와우.
응.
팩트가 있어요. 팩트.
팩트.
이게 그거야?
응.
이것도 선크림이야?
네, 선크림. 얘도 선크림.
음,
써봤지 나는. <laughs> 이뻐.
어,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수시로 이게 막 크림으로 이렇게 이게 문대고 이러면은 좀,
어, 이거 새 거네? 안 뜯어서.
예, 거시기 하니까.
여기 건데 써보세요.
예.
<laughs> 스폰서님 거니까.
이거는, 이거랑 이거 뭔 차이야?
그러니까 써, 손등에 한번 두 개 다 발라보세요.
분홍색은 약간의 그 피부 여드름이나 그런 거 가려주고 하던 좀 진하고 저건 남자들용으로 쓴다는데
여자 거?
그냥 막 쓰는
초록색은.
파란색은 남자들이 쓰면 더 좋대.
거야. 편하게. 한번 발라보세요.
그때 쌤 이거 발라봤다고 했지.
음, 나 핑크색 발라봤는데 톤이 한 톤 up이 돼요.
응.
지금 이, 이 색깔 톤에서 한 톤이
피부가?